Vocal percussion on a whole nother level, coming from my mind.
네, 여러분 오늘은 소아온 유닛들 한번 알아보러 왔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지금부터 보여드릴 모든 유닛은 백 렙 각성 기준이고 개체값과 특성에 따라서 수치가 다를 수 있습니다. 뽑기 추천드리는 순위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므로 태클을 거신다면 님말 다 맞음. 네, 첫 번째는 리파고요. 공격력은 사만 팔천, 공격 속도는 칠 점 오, 공격 범위는 이십 점 오입니다. 총 여섯 마리 설치 가능하고요. 이번 소아온 유닛 중에 유일한 하이브리드 유닛입니다. 간만에 나온 태생 하이브리드. 에 근데 스펙이 그냥 그 별, 별로죠. 에, 스킬이 있기 때문인데요. 스킬은 웬디처럼 매직 유닛한테 버프를 해주는데 웬디는 삼십 퍼센트, 얘는 오십 퍼센트 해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버프가 중복되는 걸로 바뀌었죠. 그래서 이제 백 퍼센트까지 버프가 가능한데 굳이 얘를 써, 써, 써야 되나? 왜, 웬디 쓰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하지만 하이브리드 유닛이 부족한 분들이나 뭐 태생부터 하이브리드는 그렇게 뭐 잘 나오는 유닛은 아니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뽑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아스나고요. 공격력은 십만, 공격 속도는 사 점 이, 공격 범위는 사십, 총 네 마리 설치 가능하고요. 네, 원형 공격을 하고 그라운드 유닛입니다. 공격 속도가 굉장히 괜찮기 때문에 디피에스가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음, 그라운드네. 그래도 스탯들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유닛이기 때문에 그라운드 유닛이 필요하신 분, 특히 역캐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뽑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다음은 키리토인데요. 공격력은 이십칠만, 공격 속도는 팔 점 삼, 공격 범위는 삼십사 점 삼, 총 네 마리 설치 가능하고요. 얘도 원형 공격의 그라운드 유닛이네요. 공격력도 괜찮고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유닛이긴 한데 왜 자꾸 그라운드만 나오나요? 뭐 멜리오다스, 도플라밍고 요런 게 있다고 한다면 굳이 뽑아야 되나 요런 생각이 드는 그런 유닛이긴 하지만 그래도 네 마리가 설치되는데 저 정도면은 음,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소아온 팬이라면 뽑으시는 게 좋겠죠. 네, 다음은 클라인인데요. 공격력은 팔만, 공격 속도는 사 점 오, 공격 범위는 삼십삼, 오십 퍼센트 크리티컬 유닛이고요. 저거는 지금 유물 장착한 모습입니다. 총 다섯 마리 설치 가능하고요. 원형 공격을 하는 그라운드 유닛입니다. 원형 공격 그라운드는 계속 얘기하는 것 같은데 내 느낌인가? 크리티컬 유닛에 다섯 마리니까 뭐 공격력이 저렇게 높지 않은 건 이해가 됩니다. 음, 보이는 거보다 중요한 사실은 얘가 요번 한정판 유닛이기 때문에 나중에 거래를 위해서는 뽑는 게 좋겠죠. 하지만 쓸지 안 쓸지로 따지면 나는 안 쓸 것 같긴 한데 한정판 유닛이니까 일단 뽑, 뽑아봅시다. 네, 다음은 히스클리프고요. 공격력은 삼십삼만, 공격속도는 구 점 일, 공격 범위는 삼십일 점 칠, 총 세 마리 설치 가능하고요. 원형 공격의 그라운드 유닛입니다. 원형 공격의 그라운드 유닛은 이거 고정인 거야? 뭐 아무튼 총 세 마리 설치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공격력을 갖고 있고 유니크 특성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애가 얘 하나밖에 없긴 하네요. 하지만 얘도 요번에 한정판 유닛이고요. 클라인과 같이 한정판 유닛은 무조건 뽑아야 되는 게겠죠. 뭐 나중에 거래를 위해서. 괜찮은 그라운드 한정판 유닛이 필요하시다면 뽑으시는 게 좋겠네요.
한정판이니까 일단 뽑아야겠죠. 다음은 스테인입니다. 얘는 소아온 유닛은 아니지만 레이드 업데이트가 같이 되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공격력은 구만 천, 공격 속도는 오 점 육, 공격 범위는 삼십오 점 오, 오십 퍼센트 크리티컬 유닛이고요. 총 세 마리 설치 가능합니다. 출혈 도트 데미지를 넣는 출혈 유닛이고요. 근데 그리고 스킬이 있는데요. 출혈이 걸린 몹을 시간 정지시키는 그런 스킬입니다. 출혈이 없는 적은 안 멈춰요. 원작에 굉장히 충실한 그런 스킬이죠. 라이브 때 여러분들이 말씀하셨던 그런 진짜 기믹으로 나와가지고 조금 신기하긴 하네요. 왠지 우리 출혈남매 규타로와 다키 그리고 스테인까지 같이 쓴다면은 굉장히 뭔가 에, 에, 시너지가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한번 뽑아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레이드가 너무 어려워. 다음에는 확률이라도 좀 올려주세요. 고무상 일 퍼센트가 뭡니까? 삼 퍼센트라도 좀. 이번 신규 유닛들 중에서 어떤 거를 먼저 뽑아야 될지 우선순위를 제가 한번 정해보자면 제 생각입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일단 한정판이니까 뽑자 클라인. 예, 얘가 사, 삼 위. 요건 한정판이니까 그래도 뽑아놓는 게 마음이 편하잖아요. 나중에 못, 못 얻으니까. 한정판이지만 그래도 쓸만한 그라운드 유닛 히스클리프가 이 위. 거래도 되고 뭐 이거 나중에 유니크 붙이면은 조금 오래 쓸 것 같은 그라운드 유닛. 에어는 못 때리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대망의 일 위는 스테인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요렇게 새로운 능력을 갖고 태어나는 애들은 일단 하나씩 뽑아놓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요게 나중에 연구를 많이 하다 보면은 굉장히 좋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스테인은 시크릿 유닛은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얻으셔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아, 근데 어차피 고무상이 빨리 얻으라고 만든 것 같진 않아요. 천천히 얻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우선순위는 그냥 제 생각이었고요. 소아온을 좋아하시는 팬분들이라면 전부 다 뽑아야겠죠. 예, 근데 왠지 제가 나히아 때 맞은 뒤통수 생각이 납니다. 지난 영상에 Super Thanks를 보내주신 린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번 한정판 유닛 일 트 만에 샤이니 뽑으세요. 감사합니다. Super Thanks를 보내시면 영상 끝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이.